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경제 2020년도 법인세 세수가 엄청나게 줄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줄었을까요? 국세 수입 현황부터 알아볼까요? 2020년도에는요, 총 국세 수입은 292조 원가량 됐습니다. 그 중에서 내국세가 87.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법인세 감소액 알아볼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전년도 대비해서요, 14조 9천억 원이나 감소했습니다. 최악의 실적을 낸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요, 팬데믹으로 인한 경기 악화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기업 환경의 악화도 있고, 그 다음에 기업 실적의 악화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친기업 정책에서 벗어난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있을 수 있고, 어쨌든 간에 법인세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감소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법인세 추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3년도에 43조 9천억에서 2014년도에 42조 7천억으로 잠깐 주춤했고요. 그 이후로는요, 45조, 52조, 59조, 70조, 79조 계속 늘어나고 있었는데요. 2020년도에 64조 4천억이라고 해서 전년 대비해서 이 정도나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 법인세를 내야 되는 대상 법인수는요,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0년도 법인세 수가 2017년도 그 사이 정도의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국세 체계 좀 알아볼까요? 보시게 되면요, 국세 총 292조 원 중에서 보시게 되면요, 소득세가 88.4조, 법인세가 64.4조, 부가가치세가 68.9조 정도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3대 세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거둔 세금은 어디다 쓸까요? 보시게 되면요, 부서별 예산 좀 알아볼게요. 최고로 많이 쓰는 부서가 바로 보건복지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부 정도가 되겠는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써야 되는 곳은 당연히 많이 써야 되겠지만 급격하게 상승한 부서가 있습니다. 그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서별로 보시게 되면요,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에요, 2017년도에 58조를 썼는데 2020년도에 무려 82.5조 원을 쓰게 됩니다. 상승률은 무려 142.3%나 됩니다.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에는요, 17.9조 원을 쓰다가 30조 5천억 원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한 170% 내외의 상승률을 보였지만 실질적으로는요, 추경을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223.2%라고 하는 엄청난 예산을 쓰게 됩니다.
보건복지부 같은 경우에는요, 사회복지 쪽에 70조 정도 쓰고요. 2021년도에 76조를 또 편성해 놨습니다. 고용노동부 같은 경우에는요, 30조 5천억이 기본 예산이었는데 추경으로 무려 9.4조 원을 썼습니다. 거의 40조를 썼죠. 그 다음에 그 중에 대부분이 고용보험으로 15.5조를 썼는데 여기에 추경 예산이 또 추가로 6.3조 원이 들어갔습니다. 따라서 고용보험 어떻습니까? 실업급여 관련된 것들이죠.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실업급여를 많이 받게 되죠. 그래서 21.8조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썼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런 세수 부족들은 종부세나 이런 것을 통해서 또 걷어들일 수가 있겠지만요. 이 한계가 좀 있겠죠. 종부세 한번 알아볼까요? 2017년도에 1.7조를 걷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도에 3.3조, 무려 194.2%가 상승했습니다. 2021년도 공시가격의 급등으로 인해서 당연히 이건 올라갈 것으로 판단합니다. 근데 종부세는요, 국세잖아요. 지방세 중에 재산세도요, 일반 국민들이 부담하는 재산세 있죠. 그것도 매년 12조에서 13조 이상이 됩니다. 지속적으로 폭등도 하겠죠. 이런 것들이 서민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중요한 것은 3대 세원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소득세하고 법인세하고 부가가치세입니다. 기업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야만 결국은 어떻습니까? 고용 촉진으로 인해서 실업급여 발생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친기업 정책으로의 어떤 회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로 인해서 정부 채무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요, GDP 대비 거의 40%에 육박합니다. 39.8%고요. 그 다음에 국가 채무는요, 지방정부 순채무까지 합쳐갖고 805조나 됩니다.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법인세가 2020년도 전년도 대비해서 14조 9천억이라고 하는 엄청난 세수 감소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